네, 이 시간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기도할 기도의 제목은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가 다음 세대, 다음 세대 말을 많이 하지만 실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이나 그들의 눈높이에서 그들을 섬기는 일은 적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 내가 있는 자리에서 내가 다음 세대를 향해 복음을 전하고 또 그들을 섬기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고 그 일을 오늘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 구체적으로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다른 세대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다음 세대가 신앙 계승이 잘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만 신앙생활 잘하고 주님께로 돌아가는 것은 정말 어리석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복음 전파를 위해 사도 바울이 그렇게 애를 썼던 것처럼, 베드로가 그렇게 애를 썼던 것처럼, 모든 주님의 제자들이 그렇게 삶을 살았던 것처럼 나 역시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아끼시는 10대, 20대, 30대 아버지 젊은 세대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롭게 그들에게 다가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내 중심적으로 그들에게 다가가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뭘 원하는지 그들의 눈높이에서, 그러나 복음에는 타협하지 않고 복음을 어떻게 하면 지혜롭게 전할지를 고민하며 그들에게 섬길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말 한마디라도 따뜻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언제나 그들을 잘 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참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신앙 계승이 어렵습니다. 현실을 보면 무너지기 쉽고 좌절하기 쉽겠지만, 그러나 우리는 현실을 보는 것이 아니라 현실 너머의 하나님을 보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신앙 계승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한 명 한 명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가정부터 제대로 세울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녀들에게 신앙의 본을 보여줄 수 있는 부모들이 되게 하시고, 교회에서도 다음 세대에게 본을 보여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동시에 하나님, 섬김의 모습으로 그들에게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강압적이거나 권위적인 태도가 아니라 정말 그들을 사랑으로 돌봐줄 수 있는 그러한 마음과 그러한 눈과 그러한 귀와 그러한 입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10장 11절에서 25절까지인데 읽기는 19절에서 25절을 읽고 말씀은 전체를 나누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1절에서 25절까지인데 19절에서 25절을 읽고 말씀은 전체를 나누겠습니다. 19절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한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신앙 반 세상 반 그렇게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죠. 여전히 세상의 좋음을 포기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좋음 자체를 우리 눈에 들어오는 것을 거부할 수는 없을 겁니다. 우리가 일주일에 한번 예배 드리지만 또 우리가 6일 정도는 밖에 나가 삶을 살다 보니 우리 눈에 더 많이 노출되는 것은 세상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한 가지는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우선순위에서 언제나 하나님이 앞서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걸 달리 말하면 영원한 것을 영원하지 않은 것보다 우선에 두는 것을 가리킵니다. 다시 한번요. 영원한 것을 영원하지 않은 것에 우선을 두는 겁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영원하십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여호와의 말씀은 영영 영원하리라고 베드로 사도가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것처럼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근데 그 영원한 것을 이미 알고 있는 우리들이 영원하지 않는 것에 눈과 귀를 빼앗긴다면 그것만큼 어리석은 것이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종교인이 무엇입니까? 종교인은 영원하지 않은 것을 영원한 것처럼 포장해서 전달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것에 본인도 속고 남도 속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단의 교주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영원하지 않는 삶을 살아갑니다. 유한한 인간들입니다. 근데 본인들이 무한한 줄 알고 사람들을 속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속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속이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말씀 보겠습니다. 11절입니다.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죄를 없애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12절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11절 12절에 금방 제가 얘기했던 그 말씀이 그대로 나옵니다. 제사장은 당시 구약의 성막에서 제사를 드렸던 제사장들은 자신들의 역할을 잘 감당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제사가 영원한 제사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그들 중에는 아, 내년에도 또 와서 예배 드려야 되지, 제사 드려야 되지, 그런 생각을 자기도 모르게 했을지 모릅니다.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오늘은 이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드리고 오늘은 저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드리고, 그러나 그 제사는 단회적이고 영원하지 못했습니다. 단회적인 게 아니고 다회적이고 영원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어떻습니까? 갈보리 언덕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딱 한 번 죽으셨지만 그건 영원한 제사였습니다. 모든 인류를 구원하는 제사였습니다. 지금도 2000년 후에 우리들이 그 십자가의 죽음 때문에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죠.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다회적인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한다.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한다는 것은 언제나의 영원히를 넣으면 됩니다. 이 제사는 영원히 죄를 없게 하지는 못한다. 잠깐은 눈 가리고 앙호하듯이 죄를 없게 할 수는 있겠지만 영원히 죄를 없게 하지는 못한다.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 한 번만이지만 영원한 제사, 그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그분은 당신의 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용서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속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를 속이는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 자신도 우리 자신을 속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나도 나에게 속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속이지 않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13절에서 14절입니다. 시작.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그 후에 자기 원수들, 예수님의 대척점에 있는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신다. 이분은 기다리시는 분입니다. 이분은 인내하시는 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우리를 인내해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당신을 미워하고 당신을 멀리할 때도 안타까워하면서 기다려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좋은 예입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그가 그날도 공문 받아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쟁이들을 핍박하려고 갔다가 하늘에서 음성 들립니다. 호련히 비치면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사실 이 순간 사도 바울이 꼬꾸라지긴 했지만 이전부터 주님은 기다리고 계셨을 겁니다. 주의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신다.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다. 주님의 제사는 지금도 유효하기 때문에 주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을 기다리며 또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복음 전할 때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주님이 기다리는 심정으로 기다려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30배, 60배, 100배의 열매, 이른바 옥토밭의 열매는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인내라는 과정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주님도 우리를 인내하셨습니다. 사도 바울 한 명 돌이키려고 인내하셨습니다. 때가 되매 그가 꼬꾸라지니까 얼마나 많은 열매를 맺었습니까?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지체들이 있죠. 가족의 한 구성원이 있을 겁니다. 가까운 직장에 어떤 한 구성원이 있을 겁니다. 끊임없이 기도의 씨앗을 뿌려야 될 것입니다. 인내의 과정을 통해 그는 반드시 주님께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자, 15절, 16절, 17, 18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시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당신의 영, 우리 하나님의 영이자 우리 주님의 영입니다. 하나님의 영이자 우리 주님의 영이 그분이 직접 증언하시는 것과 마찬가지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건 예레미야 31장 33절 말씀의 인용인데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그들과 맺을 언약이 그날 이후에는 뭐냐 하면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이제는 할례가 육체의 할례가 아니라 마음의 할례라고 못 받고 있습니다. 육체의 할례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이 마음의 할례를 받지 않으면 도리어 종교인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육체의 할례가 무엇입니까? 난지 8일 만에 포경수술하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그것이 그리스도인이 되는 증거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증거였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도 계속해서 예수 플러스 알파, 알파가 무엇입니까? 안식일 준수와 할례였습니다. 그 할례를 계속 고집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전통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겁니다. 인간의 생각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겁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여전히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겁니다. 본질 중심적인 신앙생활이 아니라 껍데기 중심적인 신앙생활 할 때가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내 할례, 내 약속, 내 말씀은 마음에 새겨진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무엇입니까? 중심입니다. 마음은 영혼의 좌소입니다. 중심이 주님께 간 사람은 주인이 바뀌었다는 뜻입니다. 주인이 바뀐 사람이야말로 진짜 그리스도인인 줄로 믿습니다. 신앙생활 하면서도 여전히 내가 주인이 되어 있다면 그 사람은 마음의 할례 받은 것이 아니라 육체의 할례를 받았음에도 마음의 할례 받은 줄 알고 착각하고 살다는 것이죠. 물론 우리는 매일 주님께 돌아가는 일을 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성화의 삶이죠. 매일 과거의 옛 자는 죽고 주님으로 말미암은 새로운 자로 새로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성화의 삶입니다. 사단 마귀는 정말 집요합니다. 우리를 죽지 말라고 속삭입니다. 네 뜻대로 해. 네가 보고 싶은 대로 보고 살아가. 그렇게 얘기하는데 주님은 다릅니다. 말씀을 읽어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봐. 여러분, 우리는 분별을 잘해야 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것들이 우리에게 쏟아져 나옵니까? 설교도 분별해서 들어야 됩니다. 자칫하면 인간의 소리를 하나님의 소리인 줄 착각하고 설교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말씀 그대로 순전하게 전하는지 아니면 말씀에 인간의 생각이 가미됐는지를 잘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음에 할례받아 정말 주님 백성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17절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아무리 죄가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 예수님의 피가 얼마나 위대한지 그 죄를 씻어버린다는 것입니다. 19절, 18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다. 그때 한 번의 죽음이 인류의 모든 죄를 씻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제사장들은 매해 죄 문제에 씨름해야 했습니다. 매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 문제를 씨름해야 했습니다. 본인 죄 문제도 씨름해야 했습니다. 자칫하면 본인이 주님 앞에 깨끗하지 못한 채로 나가면 그들은 지성소에서 죽어나갔습니다. 소리가 나지 않으면 땡겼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의 이 십자가에서 죽음의 제사는 어떻습니까? 단회적이지만 영원한 제사. 우리 모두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는 제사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어떤 누구라도 주님 앞에 자기 죄를 솔직하고 진솔하게 자백하면 사함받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결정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19절에서 25절 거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여기까지 읽고 한번 볼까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노니, 여기 성소는 지성소죠. 1년에 대속죄일 대제사장이 딱 한 번 들어가는 그 장소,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그 장소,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장소, 그 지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어떻게 얻었습니까? 예수의 피로 얻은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그의 육체니라. 그래서 복음서 끝자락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을 때 동시에 뭐가 찢겨나갔냐 하면 성막의 휘장이 찢겨나갔습니다. 아니, 예수님의 죽음과 성막의 휘장이 무슨 상관인가? 휘장을 찢어졌다는 것은 길을 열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떤 길을 열었습니까? 이제 예수님의 피를 힘입은 모든 자들은 대제사장처럼 지성소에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인 제사장 얘기가 여기서 나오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했습니다. 제사장이 특별한 누군가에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제사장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배 때도 우리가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 말씀을 듣긴 하지만 동시에 우리가 성경을 통해 직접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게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 아닙니까? 왜냐하면 예수님의 피의 힘이 그 길을 다 열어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가이드를 받아야 되긴 하지만 우리가 누군가를 의존하는 신앙은 이제 탈피해야 될 것입니다. 의존하는 것은 유일하게 하나님 말씀이 되어야 됩니다. 존 칼빈이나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Sola Scriptura, 오직 성경. 당시 가톨릭의 사제들은 성경을 자기들이 소유했고 라틴어로 강독하면서 이 라틴어 강독 설교를 들어야지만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어떻습니까? 마틴 루터는 독일어로 이 성경책을 번역해서 전역에 펼쳤습니다. 독일어를 할 줄 아는 모든 사람들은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성경이 번역되어서 전 세계 언어로 다 퍼져나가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한글 성경으로 우리들에게 당신의 음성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 음성이야말로 우리가 들어야 된다는 것이죠. 21절부터 25절입니다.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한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 누구겠습니까? 우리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언제나 우리의 주인이며 우리를 대표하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 그의 피로 우리 마음의 뿌림을 받아 우리의 모든 더럽고 추악한 것들이 떠나갔습니다. 이제는 그런 것들을 우리를 주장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혹시라도 자꾸 악한 것들이 들어온다는 생각이 들거든 그때 예수 피로 대적 기도를 해야 됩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혹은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명하노니 이 더럽고 악하고 추악한 것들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선포하면 그 피의 능력, 예수의 이름의 능력이 떠나가게 만들 줄로 믿습니다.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참 마음, 씻긴 마음이죠. 완전히 거듭난 마음이죠. 그런 마음과 온전한 믿음. 그냥 반쯤 믿는 믿음이 아니라 정말 주님을 바라보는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게 된다고 합니다. 근데 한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이러한 마음 태도로 나갈 때 하나님을 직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희미하게 보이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분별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마음이 거듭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마음이 이물질이 끼어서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당신의 이름으로 이 마음이 깨끗해져야지 하나님을 정확하고 똑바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야지 그분의 눈을 마주치고 그분이 주시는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아니면 자꾸 우리는 오염된 생각으로 세상을 보게 됩니다. 우리 주변에 오염된 생각을 흘려보낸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같이 교회를 다니는데도 오염된 생각을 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약속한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저는 여기서 눈에 들어온 것이 굳게 잡는다는 것입니다. 굳게 선다는 것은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가리키죠. 흔들리지 않는 신앙은 어디에 있습니까? 앞에 보면 약속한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 약속한 이, 주의 약속을 붙잡아야 됩니다. 도리의 소망, 주님의 소망을 붙잡아야 됩니다. 주님의 약속과 주님의 소망이 어디에 있습니까? 말씀에 있습니다. 그래서 굳게 서 있는 이유는 반석 대신 말씀 위에 설 때 굳게 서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굳게 서 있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풍파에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바람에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근데 흔들리지 않는 유일한 비결이 있다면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의 말씀, 그 말씀을 굳게 잡고 서 있으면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혼자 하지 말라고 합니다. 24절에 보면 서로 돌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주변에 사랑을 흘려보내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격려해줘야 됩니다. 혼자 신앙생활을 하면 외롭습니다. 주님은 우리들에게 신앙의 교제를 하라고 교제를 허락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도 이런 말씀하셨죠. 서로 사랑하라. 이로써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제자가 누구입니까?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이 제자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고 합니다. 그러한 분위기를 만들어내라고 합니다. 그러한 공기를 만들어내라고 합니다. 교회 안에서 해야 될 일이 있다면 사랑하고 선행하는 일입니다. 사랑과 선행하는 사람을 격려하는 일입니다. 교육학에서 잠재적 교육과정을 굉장히 중요하게 합니다. 널 커리큘럼이라고 부르는데 이 널 커리큘럼은 계획된 교육과정, 의도된 교육과정보다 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가르치는 것은 의도해서 가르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가르침보다 그 사람의 평소 품행이나 얼굴 모습이나 언어, 이런 것에 우리는 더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계획되지 않았지만 잠재되어 있는 교육과정, 그게 사람들에게 미치는 영향이 크다는 것이죠. 사랑과 선행이라는 것이 잠재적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그런 분위기를 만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그날에 그날에 가까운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왜 모여야 됩니까? 모이는 것도 이유가 분명해야 됩니다. 그냥 수만 늘리려고 모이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게 아니라 사단 마귀의 공격이 워낙 거세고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가는 사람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영적으로 정말 충만한 사람들이 함께 모일 때 그 에너지가 폭발하기 때문에 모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여야 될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이런 공기를 함께 만들어가기 위해 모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냥 마구잡이로 모이는 것 아닙니다. 막무가내로 모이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믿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함께 나아갈 때 그 공기가 주변에 퍼뜨려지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모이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끝으로 기도할 때 주님, 오늘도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처럼 살지 않고 정말 성숙하고 신앙을 향해 나아가는 주변의 동역자들을 허락해 주셔서 그들과 함께 연대하며 그들과 함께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 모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 제목으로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모이기를 피하는 시대입니다. 점점 모이지 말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영적으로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진실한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모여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일 때 그 모임의 기운, 사랑과 선행의 기운이 주변에 흘러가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모여야 될 이유를 분명하게 찾았습니다. 이제는 순전한 마음, 온전한 마음, 정말 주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 그 믿음을 가진 사람들끼리 모일 수 있도록, 그 모임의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위로하심이 오늘도 이 메시지를 통해 영원히 예수님을 나의 주인 삼고 거듭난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또한 신앙의 동지들과 함께 모이기를 힘쓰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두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